인라인 스케이트 잘 탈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좋은 인라인도 좀 추천 좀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인라인을 사셔야겠죠. 많은 분들이 대부분 케이투와 로체스를 많이 탑니다. 물론 다른 브랜드도 있지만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. 구분을 하자면 피트니스, aggressive, 하키용, 레이싱용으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. 피트니스는 그냥 가볍게 탈 수 있습니다. 어느 정도의 스피드가 가능하고요. 부츠는 소프트형이 많습니다. Aggressive는 글라인드라든지 묘기를 부릴 수 있는 것, 부츠는 하드형이고 튼튼하죠. 하지만 슬라럼이라고 콘을 놓고 하는 건 피트니스가 더 좋습니다. 하키용은 급제동 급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었고 튼튼합니다. 바우어라는 회사가 대표적이고요. 휠 모양이 다릅니다. 레이싱은 바퀴가 다섯 개 달린 건데요. 발목이 없죠. 스피드용이라 할 수 있겠네요. 일반인들이 많이 타는 건 피트니스와 aggressive고요. 가격대는 저가형 오만 원 정도부터 고가형 오에서 육십만 원대까지 있습니다. 대부분 저와 같은 학생들은 십오에서 이십오만 원대 등을 많이 사용합니다. 다른 운동과 달리 인라인은 어느 정도까지는 열심히만 한다면 빨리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저가형을 살 경우 이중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처음 살 때 괜찮은 걸 사는 게 좋습니다. 정보를 얻으시려면 일단 가까운 곳에 있는 인라인 동호회를 방문하셔서 사람들이 타는 걸 직접 보고 사시는 게 제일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. 조금 싼 곳은 동대문 운동장 쪽에 가시면 인라인 파는 곳이 많이 있고요. 인터넷으로도 싸게 살 수 있지만 사이즈를 직접 신어볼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또는 이베이와 같은 외국 경매 사이트 같은 곳을 이용하시면 싸게 사실 수 있지만 영어로 되어 있고 잘 모를 경우 관세 등으로 인하여 오히려 우리나라에서보다 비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. 인라인을 사실 때는 사이즈가 꼭 맞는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소프트부츠의 경우는 타다 보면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발가락이 접히지 않는다면 꼭 맞는 걸 사세요. 그리고 처음에 인라인을 신으시면 뒤꿈치가 딱 붙지 않기 때문에 신은 상태에서 뒤꿈치 쪽을 툭툭 바닥에 쳐서 붙게 한 후 사이즈를 재시면 되고요.
온라인 거래를 하시려면 종이에 발을 떠서 사이즈를 재는 것도 한 방법이겠습니다. 흠, 별 얘기 없이 길어지는군요. 그럼 인라인을 잘 타려면 우선 기초가 중요합니다. 즉, 혼자서 무작정 하는 것보다는 올팍 같은 곳에 가면 무료로 강습해주는 곳이 많으니 기초부터 배워야 합니다. 참, 중요한 건 보호장구는 꼭 갖춰야 한다는 겁니다. 특히 올팍같이 사람이 많은 곳에는 돌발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요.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또 쓰면 좀 이상하게 보인다 하여 잘 착용하지 않는 헬멧은 매우 중요합니다. 넘어져서 무릎이나 팔 같은 경우는 상처로 끝나지만 머리는 치명적이기 때문이죠. 마지막으로 초보자들이 잘 안되는 것 중 하나는 무릎을 굽히는 것입니다. 스키도 마찬가지고 보드도 그리고 심지어는 자전거까지도 무릎을 굽히는 건 대단히 중요합니다. 무릎을 굽히면 일단 충격 흡수가 되거든요. 우리 몸에 있는 쇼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무게중심이 낮아지기 때문에 안정적이죠. 특히 넘어졌을 때, 또한 인라인에서 발을 뻗을 때 무릎을 편 것보다 훨씬 멀리 뻗을 수 있겠죠. 그리고 나중엔 폼도 멋있답니다. 저도 아직 초보이기에 더 많은 글을 쓰고 싶지만 이만 줄이고요. 다른 고수님들이 리플을 다시거나 아니면 인라인 동호회를 검색해서 찾아가 보심이 좋을 겁니다. 그럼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. 피에스 문제제기에 대한 답 올팍 올림픽공원, 월팍 월드컵 공원 피에스아이아이. 문제제기에 대한 답 맞습니다. 물론 강도가 다릅니다. 그것 외에 휠 조금 다릅니다. 제가 이야기하려고 했던 건 그냥 모양이었습니다. 물론 모양이 큰 상관은 아니지만 꽤 오래전에 썼던 글인데 아직도 문제제기가 올라오니 재밌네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